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파트값 상승폭이 4주 연속 계속적으로 둔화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원의 공식적 지표까지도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아파트 상승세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데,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떤 호재가 될 수밖에 없겠고, 앞으로 이게 다시 상승 사이클로 가기에는 지금 대외 변수, 관세 변수도 남아있고, 국내 경기, 특별히 경제 성장률 부분에 있어서의 무역 수지까지도 굉장한 부동산 영역에 직접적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집값은 규제 외에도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는 포위 형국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파는 더 올랐어. 상급지의 아파트들, 알바노, 자기만의 길을 가련다 라고 지금 엄청난 상승장의 어떤 고점을 조금씩 조금씩 쏟아내고 있지만 이것도 얼마 가지 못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일단 연료의 한계가 있잖아. 현금이, 캐시가 어느 정도 좀 들어와 줘야지. 그것도 자기 현금 아니잖아요. 일단 뭐 현금 부자들이 움직이는 어떤 이 파이도 있겠지만 결국에 가서는 이전에 다 이 상급지도 대출 깔아놓고 뭐 돈 놓고 돈 먹기 했던 건데, 지금 이제 완전히 자금줄이 딱 끊어진 상태여서 이렇게 송파, 뭐 서초, 강남구에 드문드문 지금은 나타나고 있는 이 신고가, 최고가는 결국 증발하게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면 서울이 0.19에서 0.16으로 내려앉았어요. 계속적으로 단계적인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8월달 가서는 투매 현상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죠. 그 정도로 지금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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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가서는 지금 국내적인 어떤 부동산 규제뿐만 아니라 대외적인 변수, 이 관세 부분도 부동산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직접적인 타격을 줄 겁니다. 가장 큰 타격은 이것도 작은 문제죠. 소득 여지가 굉장히 줄 수밖에 없어. 무역 수지 자체가 관세의 영향을 받게 되면 이게 어느 정도 뭐 협상을 잘해가지고 관세 수위를 좀 낮춘다면 모를까. 지금 계속적으로 여러 나라들이 미국의 어떤 강압적인 협상 테이블을 위해서 관세를 그냥 정말 허무하게 막고 있는 상황인데 한국도 지금 위태위태한 상황이죠. 이 상황이 극복이 잘 안 된다면 부동산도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겠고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7월 셋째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0.16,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상승세지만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다는 건 앞으로 이 아파트 상승세는 꺾여서 역으로 고드름을 맺힐 가능성 많다. 그만큼 하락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인데, 지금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신다면 지금 서울이 확실하게 지금 꺾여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0.16. 뭐 매주마다 단계씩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경기, 인천, 부산은 이미 밑으로 조금씩 고드름을 달고 있는 그런 어떤 형국으로 가고 있고, 부산, 대구는 더욱더 뚜렷해지고 있고요. 세종 역시도 뭐 어마무시 오르다가 기대감 자체가 확 사라져 버리니까 그냥 거품이 빠지듯이 세종도 집값이 상당 부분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프상으로 딱 보더라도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 거의 뭐 0.43 정점을 찍었다가 0.16까지 쭉 하고 그냥 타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은 지금까지 실수요자로서 내 집 마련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호재일 수 있다. 이게 그래프가 더, 더, 더 밑으로 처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연료가 부족해. 그러니까 돈을 때려 넣어야 될, 자본을 좀 박아 넣어야 할 그런 어떤 상황인데도 이게 강남선과 마용성 부분에서 작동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덜커덕 렉이 걸린 거고, 지금 비강남권은 이런 분위기 고스란히 지금 떠안고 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지금 경기권이 엄청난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마찬가지죠. 서울 핵심, 센트럴, 굉장한 어떤 집값 상승의 수위를 보였던 곳에서 물이 쭉 하고 빠지기 시작하니까 수위가 내려가니까 당연히 같이 동조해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고, 전세 역시도 뭐 수요가 이 공급량 자체가 따라가지 못하니까 오히려 전세가가 치솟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무색하게 할 정도로 꺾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서울 상승폭 축소는 앞으로 매주 0.19, 0.16, 그 다음에 뭐 0.00까지, 그리고 마이너스에 이르기까지 굉장한 어떤 수치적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 높고요. 인천 같은 경우는 뭐 뚜렷한 하락세, 경기 하락세. 그러나 과천과 분당이 굉장한 뭐 상승세를 보였었는데 상승분을 또 반납하는 데 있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니까 여기는 상승처럼 보이지만 그 상승분이 계속해서 아이스크림처럼 녹고 있어. 그러니까 배스킨라빈스 같은 아이스크림 딱 손에 들고 있지만 아니 햇빛이 반짝거리고 있는데 장렬하는 태양을 견딜 수 있는 아이스크림 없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가격 역시도 올랐지만 일단 대출이 끊겨버린 시장에서 그 가격 상승 기대하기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627 대출 규제 직격탄을 맞은 서울 아파트 최고가 거래가 하루 사이에 74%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송파구가 이 와중에도 최고가 거래를 토해내고 있는 그 사실, 팩트 그 하나만으로 계속해서 집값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 있는 건 미친 전망입니다. 지금 최고가 거래도 74%가 지금 꺾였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로 지금 이게 드문드문 나와서 그렇지 뭐 이전에는 그냥 쫙 도미노 넘어지듯이 그냥 쭉 하고 이어졌습니다. 신고가 최고가가. 근데 이렇게 하루아침에 쏙 빠지고 나니 결국에 가서는 돈 이길 장사 없습니다. 세상에 자금을 이길 장사가 어디 있겠, 특별히 부동산 시장에. 그리고 투기적 요소가 굉장히 강했던 이 상급지, 결국 돈 놓고 돈 먹기의 어떤 분위기가 파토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이제 최고가 거래는 거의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일단 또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도 백업을 해주면서 0.07에서 더 치솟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했었는데 서울 역시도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수도권, 지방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하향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매매가와 전세가가 둘이 나란히 사이좋게 손잡고 하방 압력을 확실하게 받고 있는 모습. 이게 국내 부동산 대출 규제뿐만 아니라 대외적 변수, 관세 부분, 환율 부분, 또 무역 부분, 경제 지수, 성장률, 뭐 여러 가지 어떤 지뢰들이 쫙 깔려 있기 때문에 절대로 부동산 시장이 낙관적인 어떤 분위기를 흘리는 건 굉장히 위험한 리스크를 초래할 수 있는 전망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시도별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더라도 뭐 서울이 0.06, 대체적으로 세종이 뭐 바짝 이 전세 가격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내려앉는 추세를 가지고 있죠. 전세가가 어느 정도 백업을 해줘야 매매가가 좀 일어설 수 있겠는데 버팀목이 부러졌는데 뭐. 그러니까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는 얘기고, 실질적으로 갭 투자가 가능했던 전세보증금 이용도는 이제 빵 퍼센트다. 소유권 이전을 전제로 한 전세 대출, 전세 보증금 활용도는 거의 완전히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메이플자이가 지금 5구제곱이 9억까지 내려왔어. 12억에서 14억까지 가던 전세가가 이마만큼 내려왔다는 건 굉장한 어떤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여기 집주인들 대출 물고 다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전세보증금 활용 못해. 세입자를 받아도 올 현금으로 카바칠 수 있는 사람을 받아야 되는데 현금 맞다이 칠 수 있는 세입자 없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유권 전세대출 금지 빵원 1500세대 이상이 지금 전세 월세 반반 나뉘어서 지금 세입자를 찾고 있는데, 과연 이렇게 대출 빵원인 상태에서 현금 자금력이 빵빵한 세입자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 치고요. 그러니까 월세로 던지는 거라. 그러니까 전세 보증금 확보 못하니까 매달 들어올 수 있는 현금을 확보하기 위한 집주인들의 몸부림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이거 결국에 가서는 전세 부분이 뭐 제대로 소통이 안 되니까 매매가를 확실하게 직격할 가능성 높습니다. 메이플자이도 서초구의 대장단지고 상급지라 할 수 있고 50억이 넘어 30평대 아파트가 이 가격이 훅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전세가격 지수 역시도 지금 상승폭이 계속 축소가 됐잖아. 인천 같은 경우도 그렇고 또 입주 물량 영향 있는 뭐 일부 지역에서 가격이 좀 하락하면서 서울 전체 상승폭이 축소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전세 시대는 일몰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석양, 노을이 지고 있는데 더 이상 더 길게 가다가는 깜깜한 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세입자들도 이제는 굳이 아파트 전세를 생각할 이유도 없겠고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전세지수가 서울이 0.07에서 0.06으로 상승폭 축소되고 있고, 인천은 하락, 경기 역시 하락, 과천이 뭐 역으로 상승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것도 상승폭 감소 추세의 상승 궤적이기 때문에 과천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매매 가격 변동률 딱 보더라도 뭐 수치적으로 서울은 뭐 0.29, 0.19, 0.16 쭉쭉 떨어지고 있죠. 경기, 인천, 부산, 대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미 마이너스를 이마에 딱 붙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0.02, 마이너스 0.02, 마이너스 0.09, 마이너스 0.05. 그러니까 수도권과 경기, 그리고 대구, 부산, 광역시 모든 곳에서의 매매 가격이 마이너스 하강 국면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서울만 버틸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전반적으로 확대되는 확장력이 있기 때문에 굉장한 어떤 파괴력이 있을 수가 있겠고, 매매 가격 지수 역시도 지금 하향세로 돌아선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죠. 자, 이 기저에는 결국에 대출 규제라는 대출을 막아버린 아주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었던 부동산 대책이 있었던 거고, 또 이후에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는 시중은행의 고금리, 오히려 주담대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올려. 은행 입장에서는 뭐 입이 귀에 딱 걸릴 수 있는 건 사안 아닙니까? 당연히 지금 대출 수요가 감소되는 추세에서 금리를 딱 올려버리면 대출 수요 감소된 그 파이만큼 금리로 커버칠 수 있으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펌프질을 하는 거라. 그러니까 은행은 더 이상 손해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공격적으로 대출받은 사람, 차주의 입장에서는 굉장한 어떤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니 거래량 줄 수밖에 없고 거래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딱 떨어지는 도식이 지금 상황의 부동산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가장 큰 변수는 지금 트럼프 관세인데, 현대차가 자동차 관세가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25%야. 그러니까 일단 25% 핸디캡 안고 미국으로 수출을 하는 건데 당연히 영업이익이 15.8% 떨어지죠. 지금 일본은 자동차 관세를 반으로 낮췄어요. 25%에서 12% 정도 낮췄는데, 이거 한국이 자동차 관세 반 정도, 절반 정도 떨어뜨리지 못하면 이 현대차의 영업이익 15.8% 떨어진 거에 배 이상 떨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수익성 자체가 굉장히 난망한 상태에 이렇게 되는 거죠. 현대차가 매출 영업이익 48조에서 3조 6,016억 원 정도로 집계가 됐는데 이게 매출은 7.3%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이 15.8%. 충격입니다. 그만큼 자동차 대미 수출 강국인데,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 자국의 자동차 시장 파이를 먹고 들어오니까 당연히 역으로 25% 관세를 때려버린 거라. 그러니까 이게 조정이 되지 않으면 굉장히 자동차 시장은 협소해질 수밖에 없고 엄청난 영업이익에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게 트럼프가 시장 개방을 하지 않으면 관세를 오히려 더 높일 수 있다는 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오후에 25일 2+2 협상이 예정이 됐는데 돌연 취소를 해버렸어. 그러니까 미국 측이 출국 1시간 반 전에 이메일로 통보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와, 이거 충격적이죠. 이게 그냥 구두로 통보한 게 아니라 이메일을 보냈다는 얘기예요. 보거나 말거나. 참 어이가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참 분위기 쎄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이 가장 메인스트림으로 잡고 있는 게 소고기 개방해라, 쌀 개방해라, 농축산물 추가 개방인데 이 한국 입장에서는 마땅한 카드가 없어요. 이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 다른 어떤 우회적 방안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지금 미국이 출국 1시간 반 전에 협상을 취소해버렸다는 그 분위기 역시도 요걸 개방을 하지 않으면 협상의 여지가 없다라는 시그널을 주는 건지 아무튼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한국 정부가 137조 정도 미국에 투자하겠다고 했지만 어제 일본이 757조 투자하겠다고 했잖아. 거의 600조 차이가 나는데 미국이 얼마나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인지 만족할 것인지 조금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관세 부분에 렉이 딱 걸리면서 뭔가 관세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국내 무역 수지는 적자로 이미 전환이 됐는데 이게 더 밑으로 고드름이 내리 깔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자꾸 관세 얘기하냐? 관세하고 지금 집값하고 연동돼 있어. 무주택자가 관세에 대해서 무지하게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왜? 관세 부분이 이게 지금 부동산 집값하고 딱 결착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타이트하게 관세를 밀어붙이잖아. 이렇게 되면 국내 예금 감소할 수밖에 없죠. 왜? 무역수지 적자로 전환이 되는데. 대출 규제, 대출 같은 경우는 은행에 파킹되어 있는 예금 가지고 돌립니다. 대출 규제 돈이 없는데 어떻게 대출을 해줘. 더욱더 타이트하게 가져가고 부동산 떨어질 수밖에 없죠. 소득 대비 지금 부동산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높은데 지금 평균 임금 수준이 일본하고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은 우리나라 반값이야, 부동산이. 근데 우리는 일본의 곱하기 2배, 3배야.
그러니까 소득 대비 부동산 가치가 높다는 건 그만큼 다 거품이라는 얘기예요. 기름덩어리라는 얘기예요. 다이어트해서 다 빼내야 될, 염증 유발할 수 있는 뱃살입니다. 뱃살. 툭툭 털어내야 될 그런 어떤 모래성위의 가치인데 굉장히 딜레마죠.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관세가 어느 정도 좀 빡빡하게 밀고 들어와야지 부동산이 좀 더 떨어질 가능성도 높고, 이게 관세가 극적으로 딱 해결이 돼버리면 부동산도 조금 숨통을 틀 수 있는 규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딜레마가 있어요. 그래서 관세 부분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일단 철강 관세가 굉장히 어떤 이 건축업계의 원가 상승분을 들어올릴 수 있는 널뛰기죠, 널뛰기. 지금 50% 철강 관세를 막고 있는데, 미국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엄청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건축뿐만 아니라 지금 자동차까지도 연결돼 있잖아. 50%는 뭐 이거 거의 철강산업 죽으라는 얘기거든요. 일본이 이번에 뭐 760조 주고 쌀 개방하고 뭐 다 퍼줬더라도 딱 미국이 거절했던 게 50% 철강 관세를 우리가 유지하겠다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 입장에서는 이거 야, 협상의 여지가 굉장히 난망하다 라는 어떤 그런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한국 철강이 이렇게 좀 휘청거리게 되면 자동차 또 건축 부분 상당 부분 자극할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 부동산 경기도 안 좋은데 건설 원가 상승되면 분양가 더 올라가죠. 반면에 이제 소득 그리고 여력이 굉장히 줄 수밖에 없겠죠. 무역수지가 개선이 안 되니까 당연히 누가 집을 고점에 물린 집을 사줄 수 있겠습니까? 지금 딱 그래프만 보더라도 자동차 철강이 확실하게 지금 관세의 영향을 받고 있고, 8월 1일에 관세가 확실하게 세팅이 되면 이게 어떤 방향으로 결정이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뭐 한국이 마땅한 어떤 투자가 미국에 대해서 뭐 그 파일을 늘리더라도 철강 자동차 관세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압구정에 67억 하던 아파트가 53억, 잠실 레이크 팰리스 뭐 33억이 30억, 잠실엘스가 36억에서 32억, 아리팍이 63억에서 50억. 지금 현장에서 날아오는 현장 실거래가들이 이렇거든요. 근데 공식 지표는 안 뜬단 말이야. 이 정도로 지금 강남도 뚝뚝 떨어지는 상황에서 관세가 삐끄덕하게 되면 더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건축 비용 폭등하게 되고요. 건설 뭐 자재 지금도 고율 관세를 지금 매기고 있는데 건축비 엄청나게 상승하게 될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무리 적용해도 이걸 내리 누를 수 없는 분양가로 나올 가능성도 높고, 금리 인상 모기지 부담 증가, 그러니까 수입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유발됩니다. 이렇게 되면 금리를 내릴 수가 없잖아, 기준금리를. 한국은행이 오히려 역으로 관세 때문에 금리를 인상해야 될 시기가 분명히 올 수도 있겠고, 주택 구매자들 대출 부담 커질 수밖에 없고, 부동산 수요 위축돼서 지금 심리가 냉각돼서 얼어붙고 있는데 더욱더 매수 심리가 악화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관세 향배가 8월 1일 날 어떤 모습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한국 경제 기반 그리고 부동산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될 건데, 아무튼 무주택자로서는 뭐 손해볼 거 없다. 지금 이 상황을 좀 잘 지켜보시면서 확실히 8월 달에는 8월 1일부로 집값의 엄청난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서울 일주일 상간의 거래량이 뭐 확 줄었고, 지금 구로구, 도봉구, 동작구, 관악구 주로 이 서울 외곽에 있는 곳들이 오히려 풍선 효과로 올라간다고 했는데 떨어지고 있어. 그만큼 전체적으로 부동산 심리 자체가 악화되고 있고 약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미친 듯이 올라갔던 집값들 다 상승분 반납하고, 이제 일본이 이 버블을 겪으면서 집값이 거의 정상화되지 않았습니까? 도쿄도 한 3, 4억이면 아주 중심부 말고 충분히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득 대비 일본은 부동산 가격이 낮아. 근데 우리는 소득 대비 부동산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파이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밸런스가 확실하게 회복되는 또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모저모 좀 잘 살피시고 기회를 노리신다면 결코 리스크에 처하지 않을 수 있는 확실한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오늘 나온 부동산원 지표가 확실히 지금 서울의 집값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관세 변수도 부동산에 아마 직격탄을 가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8월 1일 날 관세 향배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서 진입 여부를 고민하실 때 좋은 선택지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